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어린아이들에게 어린아이 언어로 또 이 수준에 맞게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 종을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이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말로 들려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부족한 입술을 통하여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에 이르기까지 한 가지로 이야기하지만 각자의 언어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각자의 방언으로 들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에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애플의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사람 잘 알 겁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문화혁명을 주도하며 인간과 기계의 소통 방식에 일대 변화를 일으켰던 엄청난 업적을 남겼던 사람. 그런데 이런 잡스의 삶이 가능했던 것은 그의 삶의 변화를 되는 결정적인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17살 시절에 그가 책을 읽다가 한 문장에 마음이 확 간 거예요. 그 내용은 이러한 문장이었다고 합니다. 매일의 인생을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간다면 어느 날 올바른 길에 서 있는 당신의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하루하루 마지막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다 보면 너 스스로가 이제 올바른 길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할 거라고 하는 그 문장을 보면서 39년 동안 매일매일 거울 앞에서 그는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외쳤다고 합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그래도 오늘 이 일을 할 것인가? 일을 시작할 적에 내가 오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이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일이냐 하는 것을 스스로 물으면서 39년을 오는 동안 세계적인 인물로 성장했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종말의식입니다. 탈무드에서도 오늘은 최초의 날이자 최후의 날이다. 내게 남아있는 가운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최후의 종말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에 대한 결산서를 요구할 때가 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은 70년 결산서를, 어떤 사람은 80년을, 심지어 어떤 사람은 20살에 결산서를 요구하는 생애의 마지막 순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거기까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은 우리가 2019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52주를 지나오면서 여러분들 2019년도에 결산서를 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결산서를 가지고 오시겠습니까? 아니, 이 결산서를 보면서 내 삶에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아쉽고 후회되고 미련이 남아 있습니까? 지난 삶에 대한 결산에 대해서 따라서 행복한 결산자가 될 수도 있고 불행한 결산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런 내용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제가 네이버를 찾아보니까 1달란트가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느냐라고 나오는데 금 1달란트가 34kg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34kg을 돈으로 환산하면 약 17억에 해당하는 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는 17억을 주었고, 한 사람에게는 34억을 주었고, 한 사람에게는 85억을 주고 이제 주인이 떠납니다. 그리고 오랜 후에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자, 결산서 가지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내 재능을, 지혜를, 어떤 때는 내 건강을, 어떤 때는 내 물질을, 어떤 때는 주위를 나를 돕는 사람들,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셨는데, 내가 너를 그 사람을 만나게 했고 내게 물질을 주었고 지식을 주었고 지혜도 주었고 건강도 주었는데 70년 동안 살아온 거 결산서 가져오라고, 80년 살아온 결산서 가져오라고 먼 오랜 후에 주인이 다시 와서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답변할 거냐는 겁니다. 어떤 결산서를 내놓을 것이냐는 겁니다.
공무원들이 항상 국가에서 주신 그 지위, 권한을 가지고 잘 관리하면 훌륭한 공무원이 되어서 온 나라가 다 평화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위 결산할 때가 온다는 사실을 모르고 내게 준 지위를 내 마음대로 쓰면은 거기에 부정과 부패가 시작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는 자들은 올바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바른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나에게 17억을, 나에게 34억을, 나에게 85억을 맡겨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두 부류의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익을 남긴 사람과 이익을 창출하지 못한 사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익을 남긴 사람, 다시 말하면 85억을 주었더니 17억을 만들었습니다. 34억을 주었더니 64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64억을 가져왔던 그 다음에 170억인가요? 170억을 갖고 왔던 간에 내가 수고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와 함께 기쁨에 동참하자고 하는 똑같은 칭찬을 했지만은 남기지 못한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아십니까? 남기지 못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은 악질 주인이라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그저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고 내 노동력을 착취하는 그런 주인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땅에다가 묻어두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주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26절 27절에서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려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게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다. 오늘 이 때에 제가 그랬어요. 제일 조금 받았던 17억을 지금 은행 이자로 계산하면 한 달에 이자가 얼마나 될까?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사람 계산해 주십시오. 물론 은행 이자도 1금융이냐 2금융이냐 다르겠지만은 1금융의 계산을 해도 300만 원이 넘는데요. 17억 은행에다가 넣어놓으면은 한 달에 300만 원 이상이 나오는데 지금 주인을 악하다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어떻게 하면 피해를 끼치지 않을까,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땅에다가 묻어뒀는데 그것이 잘못된 판단. 내가 조금만 주인 입장에서 생각한다면은 원금과 만약 그것이 10년 1년 후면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3,600만 원이고 10년이면 3억 6천 정도가 이자로 올 텐데 너는 왜 주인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느냐고 이 악한 놈을 저 끌어다가 슬피 울도록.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마지막에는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이 준 것이 내 걸 가지고 너 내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 가지고 그 재능을 가지고 내가 결산서를 내놓으라고 할 때에 내놓지 아니하면은 이런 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옛날에 제가 들었던 예화 하나가 있습니다. 옛날에 그 지역에 아주 굉장히 부하게 사는 노인네가 있었대요. 사람들은 아니 저 사람 싸가지고 갈 거야? 짊어지고 갈 거야? 자식도 없는데 왜 저렇게 돈이 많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이 노인이 그 동네에서 아주 쌍벽을 이루면서 목수의 역할, 집을 잘 짓는 두 사람을 불러다가 여보게들, 내가 돈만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는가? 내가 먼 여행을 갈 텐데 돈은 얼마든지 써도 되니까 최고의 좋은 집을 지어달라고, 뭐 예상 금액을 주고 더 들으면 나중에 더 줄 테니까 돈 걱정하지 말고 아주 좋은 집만 지어달라고 했다는 거지요. 그럴 때 한 사람은 야, 내가 작품을 만들어야겠다. 이 내 기술을 통해서 아주 세계에서 제일 좋은 집에 작품 만들겠다고. 그래서 터를 닦기 힘든 판석 위에다가 짓고 하여튼 자료도 제일 좋은 재료 사다가 자기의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멋진 집을 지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이거 뭐 이 사람 오래 살아봐야 10년도 못 살 텐데 한 10년 정도만 견딜 수 있는 집을 지으면 되지. 그래갖고 기초도 그저 모래 위에다가 짓고 재료도 그저 가장 싸구려 해다가 겉만 번지르게 해가지고 지어놓고 있었습니다. 주인이 와서 보니까 두 집 다 겉으로 볼 땐 다 멋있어요. 그래서 오라 그래갖고 자네들 수고 더 많았네, 한 번 더 들어간 거 있으면 내놓게 하고 이제 결산을 해가지고 거의 비슷한 결산이 나오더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노인네가 여보게들 수고 많이 했는데 내가 이걸 집을 뭐 세 채나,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도 그저 부족함이 없는데 세 채나 뭐 살 이유가 뭐가 있겠는가? 자네들 갖게 그랬대요. 그러니까 엉터리 짓던 사람은 뭐라고요? 그럴 줄 알으면 미리 이야기해 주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돈 자기 인건비 물건비 다 받기도 하고 또 집도 공짜로 생기고, 그런데 한 사람은 자기의 수고비는 나왔지만 그렇게 집은 자기가 살 수 있는 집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달란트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들 85억을 받은 사람, 35억을 받은 사람은 성경을 즉시 가서 장사를 했다고 그래요. 누구를 위해서요? 아, 나를 신뢰해 준 그 주인, 나에게 맡겨준 이 물질, 주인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하고 최선을 다해서 두 배를 남겼더니 그 주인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그래, 수고했다. 그 돈도 내가 가져라. 그저 나 중심으로 주인을 악하게 보면서 일하지 않았던 그 사람은 그 돈까지 빼앗겨버리고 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원금과 그 다음에 이익금 보너스까지 다 주었다. 그런 결산하는 날이 반드시 올 거다. 너희들 어떻게 살 거냐? 이 땅에서도 2019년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대로 사용했다고 한다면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 쓴 것 같은데, 결국은 나중에 보니까 내 집을 짓는 일에, 내 삶의 행복을 누리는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겠지만은 나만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한 달란트 17억까지도 빼앗겨버리는 그 인생이 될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2019년 아쉽기도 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 목공들이 이야기했던 대로 그럴 줄 알았으면 이야기하고 우리 나한테 맡기지. 우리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맡깁니다. 그래, 2019년도 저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었냐? 이제 2020년도에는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즉시 가서 지혜롭게 삶을 살으라고. 그러면 심판대 앞에 있을 때 면류관의 주인공으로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아이들 때문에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도 마지막 주일이 오듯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1년에 종합소득세를 계산해서 세무서에다 내듯이 내 인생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 하나님께서 요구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슬피 울며 쫓겨나는 인생입니까? 이것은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과 그저 될 대로 되라고 하는 삶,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과의 차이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내 인생의 종말이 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주님의 심판대에 설 것을 분명히 알고 최선의 삶을 내 입장이 아니고 주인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면은, 솔로몬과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은 그러잖아요. 그 재료 가지고 천국에서 네 집을 지겠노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호주머니를 빼앗아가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 위한 그 하나님 앞에서 최선의 삶을 다시 2020년을 계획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